어제 아침에는 은혜와 평강의 축복, 오늘은 보화가 무엇일까? 제가 얼마 전에 금방을 한 장로님 집에 가서 요즘 금을 어디다 보관하는 것이 안전할까요? 하고 물었어요. 내가 보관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물어보니까 땅속에 묻어두니 가장 좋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요즘 한국에는 금이 많이 올라가지고 땅속에다가 금을 묻어놓는답니다. 과연 우리가 살면서 보화가 무엇일까? 한 2, 3년 전에 돌아가시는 목포 은교에 있는 우리 시찰 장로님, 그 교회 장로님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장로님이 헌금을 안 하세요. 목사님 불평이 주일헌금도 1,000원, 무슨 뭘 헌금하자고 하면은 뒤로 빠고 돈 없다고 그러고 이렇게 했는데, 장로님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목사님 찾아와서 목사님 교회장으로 부탁합니다. 아, 당연히 해야지요 그랬어요. 그래서 장로님 돌아가셨는데 그 침대 밑에서 5만 원짜리 헌금이 얼마나 나온지 아세요? 8천만 원 나왔어요. 침대 밑에서. 그리고 통장에도 몇 천만 원 있고, 그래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막 그 옷을 뒤지고 뭘 뒤지고 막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평생 동안 돈 없다고 그러고 헌금도 이렇게 적게 하고 돈 없다 한 사람이 침대 밑에가 8천만 원 그래서 나왔어요. 우리가 과연 내가 이 사람이 살면서 보화가 무엇일까? 오늘 성경에도 천국은 마치 밭에 보화와 같으니, 근데 당시에도 땅속에다가 보화를 묻어놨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전쟁도 많고 도둑도 많고 그러니까 땅속 깊이 이렇게 묻어놨어요. 근데 오랜 후에 보화가 농부에 의해서 발견됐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자기 소유가 아니고 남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 소작농이 일하다가 그 단지를 발견했어요. 근데 이 소작농이 보물을 발견한 다음에 가슴이 울렁거려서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가슴을 진정시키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보화를 내 소유로 만들까? 그때부터 연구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보화만 산 것이 아니고 이 농부는 밭을 샀어요. 시가보다 비싸게 주고 밭을 사니까 사람들이 미쳤다. 저 사람 돌았다. 그런데 이 농부는 너무 기뻤어요. 싱글벙글하면서 내가 그 보화만 내 것을 딱 만들면은 나는 이제는 팔자가 폈다 생각을 했죠. 우리나라에 연세대 총장을 하고 문교부 장관을 했던 백낙준 박사님 계셨어요, 옛날에. 근데 그분의 아버지는 박수무당이었어요. 백사겸 씨라고 그분은 박수무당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굿을 하는데 사람들이 전도사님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저 자식 망하려고 굿을 한다고, 자식 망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이 자식이 망하면 안 되지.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분이 교회를 다녔어요. 신앙생활 했어요. 그런데 교회가 건축을 한다고 하니까 박사겸 씨가 자기 있는 것 다 팔아가지고 건축금을 드렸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선교사님이 가만히 보니까 그 집이 이제 망할 것 같아서 큰일 났어요. 우리가 헌금을 너무 많이 해도요, 괴로운 사람이 목사님이에요. 힘들어도 힘들어도 괴롭지만은 헌금을 많이 해도 괴로운 분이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 박사겸 씨를 사찰로 이렇게 드렸어요. 그런데 그 어린 그 백낙준이는 아이였지, 꼬마였지. 그래가지고 백낙준 이 꼬마를 선교사님이 유학을 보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에 돌아와서 문교부 장관을 하고 이런 일을 했어요. 백사겸 씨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쉽게 얘기하면은 보화를 발견한 다음에 가슴이 울렁거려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다 했어요. 근데 만약에 그 밭을 안 팔고 그거 죽자사자 붙잡고 있었다면은 어떻게 백낙준 박사 같은 사람이 나왔을까요?
그래서 이 농부는 이제 부자가 됐어요. 보화를 발견하고 가치를 알고 보화를 소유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곳이 천국이에요. 예수가 없는 곳은 지옥이에요. 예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스리는 곳이 천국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면 나는 천국에 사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다스리지 않고 다른 것이 나를 지배하면은 그 사람은 천국에 살지 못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는 하나예요. 그럼 보화가 무엇일까요? 금년에 우리 열린문 교회 성도들이 보화를 발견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보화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보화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보화를 찾아 헤맵니다. 행복을 원하면서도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내가 행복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 것을 모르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행복에 집착하면 불행해져요. 사람들은 지식, 권력만 있으면 행복할 것이다. 명예, 이익, 부귀영화, 지식이 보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영원한 가치가 아닙니다. 찬바람이 불면 무성한 꽃들과 나무잎이 퇴색돼서 떨어져 버리지. 이 모든 것들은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보배입니다. 제가 수술했던 삼성병원 이현무 교수가 한국에서 세계적인 그 로봇 수술 권위자예요. 그래서 내가 2년 후에 가보니까 돌아가셨대요. 왜 돌아가시냐 보니까 64살인데 심장병으로 돌아가셨다. 인생이 그런 거예요. 이민아 이어령 우리 장관님의 딸 가운데 이민아 변호사가 그 아들 유진이를 데리고 공원 묘지를 이렇게 걷고 있는데, 유진아, 이제는 너도 대학교를 졸업하고 했으니 그동안 공부하느라고 신앙생활 등한히 했는데 예수 잘 믿자, 잘 믿어야 된다 하니까 어머니 알았습니다. 열심히 믿을게요. 잘할게요. 그런데 그 아들이 얼마 후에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지금 이어령 박사가 손주가 세상을 떠나고 하나밖에 없는 김항길 그 아들인데, 그리고 딸이, 가장 아끼는 딸이 변호사고 목사였던 이민아가 또 암에 걸리고 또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자기도 암에 걸렸어요. 그래서 치료를 거부하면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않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민아를 데려가시고 유진을 데려갔어요. 그럼 데려갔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 데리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죽는 문제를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보관해 있어요. 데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데려가시니까. 그래서 이어령 교수 장관이 예수 돌아온 거예요. 자기 딸을 데려가시고 손주를 데려가신 그 충격으로 인해서 예수를 안 믿을 사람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시켜야 좀 되겠는데 결국 그분이 예수를 믿게 됐어요. 제가 어제 아침에 말한 대로 사람은 늙는다, 늙으면 병든다, 죽는다. 병들면 죽는다, 늙으면 죽는다. 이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어령 교수가 예수를 믿게 됐어요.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니까 우리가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영국 에딘버러 대학 심프슨 교수 박사가 마취제를 발견해서 큰 공헌을 했어요. 기자들이 물었어요. 선생님이 발견한 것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때 뭐라고 대답한지 아세요?
사람이 죄인 된 것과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이 가장 큰 발견이다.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평생 고생이에요. 교회를 다닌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시편 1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많은 사람들이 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고 일생을 헐값에 팔아버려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되는 일이 없고 힘들게 살았다면 여러분, 주님을 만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이 내 보배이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만나기만 하면은 하루아침에 내 인생이 바꿔지는 거예요. 그리고 착하게 예수를 믿다 보면 길이 열려요. 그리고 다윗은 성경에 그랬죠. 다윗은 잘 되고 점점 잘 되고 사울은 점점 망했어요. 그래서 끝까지 예수 잘 믿으세요. 끝까지 믿으세요. 한경직 목사님에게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 믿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예수 잘 믿으세요. 예수 잘 믿으세요. 예수 잘 믿으셔야 돼요. 끝까지 믿으셔야 돼요. 강영호 박사 우리 아시잖아요. 시각장애자고 진짜 비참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기도했어요. 주님이 나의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빛이 됐어요. 그때부터 길이 열렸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가수 박재란 씨도 노래 가운데 산 너머 남촌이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남으로 불까, 이 노래가 옛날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분도 미국 와가지고 사업에 하다가 실패했어요. 몸이 병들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동생이 성경을 주면서 언니, 우리 예수 믿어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발견하고 병을 치유받고 새로운 인생을 살고 지금도 살아있어요. 여러분, 어차피 우리는 신앙생활 시작했기 때문에 끝까지 믿어야 되는데, 예수를 만나지 못하면 그냥 교회를 다니기만 하면은 시간만 아까워져요. 시간만 아까워져요. 내가 왜 예수를 내가 잘 믿어야 되느냐? 이사야 9장 6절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모사고 기묘자예요. 그러면 기묘자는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은 신기하신 분이다. 원더풀. 신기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보화고 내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최고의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가 보화입니다. 예수가 축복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복 받으려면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그거는 비본질이에요. 우리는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보화입니다. 보물입니다. 다른 거 붙잡지 마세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는 감춰져 있어요. 감춰져 있기 때문에 신문을 봐도 알 수가 없고 뉴스를 봐도 알 수가 없어요. 연구를 아무리 해도 알 수가 없어요. 감춰져 있으니까. 성경 골로새 2장 2절 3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하나님이 다 감춰놨어요. 그래서 보화를 발견해야 되는데 다 감춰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5절 보니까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에 깨닫지 못했다. 왜 창조주 예수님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이 배신했을까요? 배반했을까요? 그런데 그것은 뭐냐? 예수님을 알아보고 은혜를 입을 수가 있었지만은 그분들은 예수님이 감춰져 있기 때문에 발견이 안 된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헨리 나우웬 그 하버드 대학 교수가 어느 날 교수직을 버리고 지체장애자를 돌보면서 대소변을 받아내고 이렇게 살았어요. 사람들이 찾아가서 물었어요. 왜 교수님은 그 좋은 영광과 명예를 다 버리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까? 높은 데 올라갈수록 거기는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려가니까 여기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높은 데 올라갈수록 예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데 올라가고 돈이 많으면 못하겠어요? 예수가 없는데, 예수를 만나지 못했네. 예수가 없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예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인데 거기를 가야 되는데 예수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높은 데 마음을 둔 사람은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감춰진 보화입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가 없어요. 성령이 믿게 해주셔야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감춰져 있습니다. 김승구 장로가, 그 국정원장을 했던 김승구 장로가 내 인생의 후원자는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도 내 인생의 후원자는 하나님이다. 그 김승구 장로가 하는 얘기예요. 법무부 장관을 했고 국정원장 했던 그분이 내 인생의 후원자는 하나님이다. 앞으로 내 인생의 후원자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보화요. 우리가 다른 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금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다른 거 뭘 생각하려고 그래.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면 내가 보화임을 알게 돼요. 내가 보화요. 우리를 핏값으로 사셨다. 우리 주님께서 몸과 생명을 다 바쳐서 나를 샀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귀하고 아들을 십자가에서 희생하기까지도 나를 사랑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면은 내가 소중해요. 내 가치를 알고 삶의 진정 가치를 알 수가 있어요. 최고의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보화입니다. 그러면 보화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발견할 수가 없어요. 헌신하고 봉사하고 예배할 때 기쁨으로 삽니다. 나는 요즘 들어와서 밥맛이 없었어요.
한국에서는 한 달 동안 밥을 잘 못 먹었어요. 밥맛이 없어요. 아무리 맛있는 것이 있어도 밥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식당 크게 하는 분이 나를 오라고 해가지고 목사님 좀 몸 좀 보신 좀 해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는 뭐 고기를 엄청나게 해줬는데 그 좀 먹기는 먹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밥이 아니잖아요. 내가 먹는 밥이 아니지. 그런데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맛있게 먹었어요. 그렇게 맛있어. 빵도 그렇게 맛있고 밥이 맛있어요. 그래 왜 이렇게 밥맛이 좋지? 나 혼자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밥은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먹어야 밥맛이 좋더라고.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밥을 먹으면은 진짜 이 빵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맛있더라고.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헌신하세요. 봉사하고 예배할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화를 발견한 농부는 왜 보화만 있는 땅 한 평만 사면 될 터인데 밭을 샀을까요? 구원받은 성도는 밭을 사지 않으면 즐거움이 없어요. 밭은 교회입니다. 교회를 사야 돼요. 여러분, 교회 오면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밭에서 일하다 보니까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교회에서 봉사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헌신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보화를 발견했어요. 예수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 신사적으로 왔다가 가고 이렇게 일을 하면은 우리 교회 얘기요. 교회 올 때 막 가방도 비싼 가방 들고 와서 의자에다 딱 옆에다 딱 놓고, 밥 먹을 때도 거기다 앞에 놓고, 사람이 앉아야 되는데 의자에 놓고 막 이렇게 하면은 진짜 껄쩍지근해요. 교회 올 때는 그런 가방 필요 없어요. 그냥 요즘 있잖아요, 가벼운 가방들. 그리고 깨끗한 옷을 입고 와야지. 비싼 옷을 입고 와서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으면은 얼마나 불편할까요? 그분들은 평생을 믿어도요, 예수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교회 오면은 링컨이 그랬어요. 성공의 비결이 무엇이냐?
긍정적인 사람을 가까이 하고 부정적인 사람을 멀리해라. 그런데 시험에 들려면 꼭 부정적인 사람을 또 만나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야 돼요. 긍정적인 사람에게 말을 들어야 돼요. 그래야 교회 생활이 즐거워지고 그래야 보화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연히 일어나는 거예요. 행복은 우연히 일어나요. 그런데 축복은요, 피를 흘린다는 말이 유래가 됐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대가가 지불돼야 돼요. 내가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면은 대가를, 피를 흘려야 돼요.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우리는 이미 세상 사람과 달리 넘치는 복을 받았어요. 그리고 삶의 은혜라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살아요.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실 때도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을 받고자 하는 삶이 아니라 복이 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누가복음 1장 28절에 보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그 말이 있어요. 은혜를 받은 자여. 우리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받은 자의 그 말은 왕에게 쓰는 표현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나는 왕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나는 왕입니다. 왕같이 생각하고 왕같이 말하고 왕같이 행동해야죠. 그 사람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한 사람이에요. 금년 한 해 동안 우리 한번 이 아름다운 밭에서 보화를 캐냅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합시다. 은혜를 받은 자여. 우리는 왕 같은 사람들이에요. 왕 같은 사람이에요. 1년 동안 저는 우리가 그냥 알잖아요. 유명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목포는 갈 데가 없어요. 목포는 날마다 줄어들어요, 인구가. 왜냐하면 끝이에요, 끝. 그 목포에서 나는 전쟁 같은 목회를 했어요. 뭐 한 사람 데려다 놓으면 또 가버리고. 그러니까 뭐 한 40년 가까이 전쟁 같은 목회를 했어요. 전쟁 같은 목회. 그러니까 목회를 딱 벗고 나니까 이렇게 변할 수가 없어요. 몸이 건강해진 것 같아요. 몸이 좋아진 것 같아요. 목회를 벗고 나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좋은 교회, 우리 박 목사님 훌륭하신 분이지. 네. 넘치는 분이. 이런 분이 세계적으로 드문 분이에요. 열 손가락 하나에 들어갈 거예요. 그런 분이에요. 목사님은 나는 몸이 약해서 물러났지만은 목사님은 좀 오랫동안 교회하면서 다시 한번 교회를 일으키는 크게 역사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다 예수 잘 믿고 보화를 발견하고 금년 한 해 동안 예수가 나의 보화다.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시기를 바랍니다.